To participate in the BBC Token AIRDR o p e v e n t You need to follow their official social media accounts. BBC Token의 에어드랍 이벤트에 참여하려면 공식 소셜미디어 계정을 팔로우해야 합니다. Make sure to complete all the required tests. To be eligible for the AIRDR o p e rewards. 에어드랍 보상 자격을 얻으려면 모선 필수 작업을 완료해야 합니다. The AIRDR o p e Event Will Only be able to find the joint without. 에어드랍 이벤트는 일정 기간 동안만 진행되므로 놓치지 마세요. 애프터 컴플리팅 더 테스트스 유일 러시브더 비비시티컨즈 인 유얼럭 작업을 완료한 후에는 비비시티컨이 지갑에 입금됩니다. 리멤버 투어레이즈 더블 마이너스 챕터 비피 어나운스먼트 포 애니 업데이트 오체인저드 투더 AI r d 아 로프 이벤트 에어드랍 이벤트에 대한 업데이트나 변경사항을 확인하려면 언제나 공식 공지를 두번 확인하세요. ユズズカトレーディングアップ www.goodyby.com。センクユー。